김달진이 전해드리는 미술계 소식, 하루 미술 문화재계 궁금하다면 유튜브에서 김달진 눌러주세요. 네, 2021년 12월 한 달 남았습니다. 오늘 연합뉴스는 매년 발표되는 영국의 미술 전문지 아트리뷰가 미술계 가장 영향력 있는 인물 100인을 선정해서 파워 100을 발표했습니다. 1위가 NFT 발행 표준안 ERC 721이 올랐습니다. 올해 뜨거운 NFT 열풍이 불었죠. 지금도 지속되고 있습니다. 아트리뷰는 NFT 기술로 인한 변화를 언급하며 예술시장과 문화에 관한 모든 기존 가정들을 혼란스럽고 창조적인 불확실성에 던져졌다고 진단했다. 네, 2위는 미국의 인류학자 애나칭, 3위는 인도네시아의 대한예술그룹 루앙 루파, 파워 100의 한국계 미국인 작가 아나카아리가 44위, 제독 철학자인 한병철 베를린 예술대 교수가 55위, 홍콩 엠플러스 부관장이자 수석 큐레이터인 정도련이 78위, 이연수 국제갤러리 회장이 79위로 포함이 됐습니다. 이렇게 한 해를 정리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조선일보는 경복궁 태원전 현판 복원도 엉터리, 국박이 원래 현판 소장 중인데 문화재청 사실 모른 채 복원, 서체도 다르고 색깔도 달라. 광화문 영추문 이어 또 오류다.
네, 서울신문도 같은 내용인데요. 경복궁 태원전 현판 엉터리 복원, 진짜는 국립중앙박물관의 소장, 금색 아닌 흰색 오류, 서체도 달라. 네, 매월 미술평론가 홍경환이 경향신문에 쓰는 홍경환의 예술산책 깊이 보다 국립현대미술관 관장 공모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한 측면만 보자면 정부 산하 기관 등의 주요 기관장 공모는 숨겨진 욕망이 드러나는 무대이다. 문제는 동시대 미술의 국제흐름을 이해하고 공의 역량을 인정받는 이가 아닌 미술계보다 자신의 안위부터 챙기는 자들이 많으면 공동체에 틈을 내며 혼란과 불신을 이야기한다는 점이다. 네, 문제가 되어 있는 검단 왕릉뷰 아파트, 네, 이데일리는 철거 확정되면 청약통장 살려준다. 법적 공방 마무리, 철거 확정 조건, 입주자 모집 취소로 입주금 반환된 국토부 당첨자 명단에서 삭제 가능. 집값 이미 오르고 재당첨도 어려워. 입주 예정자 입주 보장해야 반발. 문화재청 앞에서 항의 집회 계획도. 네, 스포츠 서울이 전해드리는 이 뒤늦은 소식인데요. 박서보 화백 에디션 국내용 국외용 논란. 네, 스포츠 서울 기사인데요. 프린터 베이커리가 독점 판매한 박서보 화백 리미티드 에디션이 국내용과 국외용 에디션을 구별해 소비자의 논란을 불러일으켰다. 문제는 박서보 작품을 99 에디션으로 판매한다고 했지만 뚜껑을 열어보니 99 에디션은 말장난이었다. 프린터 베이커리 홈페이지에 눈에 띄지 않을 만큼 작은 글씨로 국내용으로 99 에디션을 찍고 국외용 99 에디션 재단 보유분 50 에디션을 찍는다고 돼 있었던 것이다. 결국 99 에디션인 줄 알고 구매했지만 총 248 에디션이었던 셈이다.
네, 뉴시스. 네, 대구 경북 소식인데요. 인사하는 사람, 우리 그 공공조형물로 많이 알려져 있죠. 거대한 남자가 인사하는 이런 인사하는 사람 그리팅맨 잡음, 행정감사에서 집중 포화, 오세강 구의원 임의정해놓고 한 심사위원회가 무슨 의미냐, 구청증 절차상 문제없다, 심의위원회 거칠 필요 없어, 주민 의견 수렴 거쳤다, 의원들도 모르는 설문조사. 네, 새로 건립되는 국립충주박물관 국제설계공모 당선작 발표. 아침에 이 국립중앙박물관은 보도자료를 내놓았습니다. 국립중앙박물관은 새로운 문화를 실천하는 건축사 협의회 회장 박인수와 함께 국립충주박물관 국제설계 공모 당선작으로 오나 건축사무소의 중원차경 풍경을 거닐다를 선정했다. 지난 9월 16일부터 11월 24일까지 진행한 국제설계 공모에는 총 86개 팀이 참가 등록하였고, 공정한 심사를 외부 전문가로 구성된 심사위원회를 거쳐 최종 당선작이 결정됐다. 네, 국립충주박물관의 조감도입니다. 네, 얼마 전에 구사마 야요이 호박이 금년도 국내 경매 작품 중에서 최고가를 기록했다고 보도가 됐는데요. 이번 뉴스는 연합뉴스 구사마 야요이 호박 홍콩서 94억 원대 낙찰, 작가 경매 최고가다. 네, 구사마 야요이의 이 노란 호박이 이렇게 인기몰이를 하고 있네요. 네, 동해시의 첫 박물관이 연필 뮤지엄인 까닭. 네, 한국일보 기사인데요. 동해 묵호의 연필 뮤지엄이 개관했다. 놀랍게도 인구 9만의 도시 동해 첫 박물관이자 국내 최초의 연필 박물관이다. 뮤지엄은 묵호역에서 5분 거리 도시재생사업자구에 위치해 있다.
네, 특색 있는 한 주제로 가지고 이렇게 박물관들을 만들어내고 있죠. 연필박물관, 폼박물관, 지난번에 또 진주에서 만드는 재봉틀 박물관. 네, 중앙일보 최범의 문화탐색, 보랏빛 회색과 분홍빛 회색, 민중화가 박영균, 최민아, 그들이 빚은 보라와 분홍, 흑백 넘어선 자신의 색깔, 이분법 사라진 요즘 시대. 네, 최범 선생은 디자인 평론가죠. 네, 전시 소식입니다. 서울경제신문, 초현실주의 걸작 한자리에 무의식이 이끄는 달리의 꿈같은 현실을 만나다. DDP에서는 살바도르 달리 회고전이 열리고 있고요. 예술의 전당 한가람 미술계는 초현실주의 거장전이 열립니다. 네, 어느 전시에 더 사람이 관람객이 많이 올까요? 한국일보, 초현실주의 거장들 전시회, 거울 속의 얼굴 아닌 뒷모습, 시대적 불안에 대처한 그들의 실험. 네, 뉴시스, 대한민국 예술원 미술 전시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네, 현역 105세 김병기 화백 신작을 공개, 한국미술계 최고 원로 작가들 작품 33점 한자리. 네, 어제 개막을 해서 전시는 12월 24일까지 열립니다. 네, 105세 김병기 선생님의 작품과 기사, 105세의 현역. 서울신문, 예술의 전당에서 열리는 제10회 서울국제조각 페스타 개최, 미술도 산업이다. 조각예술가와 만난 기업들, 창의적 작가 발굴이 기업 브랜드와 일상과 함께 숨쉬는 예술 증명할 것. 네, 조각 페스타전 유튜브 김달진 올라갔습니다.
한국경제신문 서소문 성지 역사박물관에서 열리는 러시아 이콘 어둠을 밝히는 빛, 천주교 성지에서 만나는 동방정교의 이콘, 국내 최대 대규모 이콘 전시 내년 2월 27일까지 80점 소개. 네, 매일경제신문 신재환의 그곳을 향하여 조각전, 마라톤 완주하듯 쌓아올린 시간의 탑. 네, 삼청동 갤러리 41에서 열리죠. 서울신문 홍성 산자락에 선 미술관 화가 이응노의 집 10주년 10일부터 먼먼 산 해치고 기념전. 이번에 그 고암 미술상을 받은 이진경 개인전이 열리는 거죠. 지난 토요일 날 고암 이응노의 집 10년 학술 세미나는 달진 김달진 <laughs> 유튜브에 올라가 있습니다. 홍성 이응노의 집. 네, 이데일리는 필 갤러리에서 열리는 김성진의 유혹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네, 극사실주의로 입술이라든지 이거를 줄기차게 그려오는 작가죠. 동아일보 중국 반체제 예술가 바디유초, 이탈리아에서 중국은 가깝지 않다전, 중국 대사관 반중국적 취소 압박, 미술관 측 비판은 예술가의 기능 강행, 곰돌이 푸 잡는 시진핑, 이탈리아 중반대에도 전시. 네, 국립현대미술관에도 아이 웨이웨이 전시가 열리죠. 12월 10일 날 기자간담회가 있습니다. 문화일보 서울시 돈의문에 이어 군기시 경복궁 디지털 복원 헤리티지 메타버스 구축, 확장 현실 기술 적용 내부 체험, 역사 속 인물과 만남 콘텐츠도.
네, 조선일보 뉴스 속의 한국사 가야 금관의 비밀, 순장자 14명과 함께 묻힌 금관 대가야의 최전성기를 상징한다. 세계일보 문체부 전시해설사 인건비 일부 지원, 수도권 70%, 비수도권 80%까지 사업 참여기간 27일까지 공모. 네, 오늘 많은 신문에서 보도가 나왔는데 어제 이미 알려드린 한국만화가협회 회장 지낸 심은수 화백 별세했죠. 로봇집밭 도깨비 감토로 명랑만화 전성기 열어. 네, 조선일보 기사고요. 많은 신문에 기사가 나서 알려드립니다. 도착한 자료들. 네, 신간인데요. 이연식 지금 죽음을 그리다. 예술에 담긴 죽음의 여러 모습, 모순들. 네, 17,000원. 이미지로 들여다본 죽음의 진짜 모습. 너무나 <laughs> 유명한 우리 뱅크시, 벽 뒤의 남자, 이연식 옮김 미술문화. 뱅크시. 사람들은 종종 낙서가 예술이 될 수 있는지 묻습니다. 틀림없이 예술이죠. 그 얼어 죽을 테이트에도 걸려 있잖아요. 25,000원. 네. 월간사진 12월호 특집. 기획자의 이름으로 전시기획에 몰두하는 8인, 포토북을 제작하는 시각편집자 전가경, 창작과 기획을 병행하다 김동준, 박희자, 안종현, 최지인. 네. 스페이스, 가장 오랜 역사를 가진 미술 건축 잡지이죠. 네. 오늘 국립현대미술관에서 도착한 자료인데요. 2020 미술은행 소장품 도록과 2020 정부미술은행 신소장품, 이 두 종의 신소장품이 도록이 도착을 해서 확인을 해봤습니다. 네, 미술은행 소장품은 그동안에 국립현대미술관에서 해왔던 미술은행에 대한 신소장품이고요. 정부미술은행은 기재부 조달청의 미술작품에 대한 소장, 이거를 대행해서 하는 그런 거라서 미술은행 소장품과 정부미술은행 소장품은 이렇게 구별이 된다고 합니다. 네, 지난번에 끝난 진주 전통공예 비엔날레 1회였었고요. 거기 이렇게 다녀와서 그 내용은 유튜브에 올렸습니다. 전통공예의 법칙이라는 내용으로 1회 비엔날레가 개최가 됐습니다. 한국박물관 옆에 윤열수 관장이 있는 가해 민화박물관에서 사내가야 보물잡지 이런 전시를 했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